안녕하세요. 오늘 9월 30일 화요일 테슬라 같이 살펴볼 거고요. 자, 9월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10월 넘어가면서 중요한 일정들이라든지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일단은 어제 450달러 돌파 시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테슬라 콜옵션이 450달러에 많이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게 주가에 반영이 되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지금 높인 건데요. 하지만 장중에 이거 뚫긴 했지만 윗꼬리 달면서 쭉 마감 443달러로 마감을 했고요. 지금 프리장에서 소폭 내려오면서 지금 441달러 부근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이 9월의 마지막이고요. 이제 10월로 넘어갑니다. 10월 초에 어떤 발표가 있죠? 어떤 게 있죠? 테슬라 3분기 출고량이 발표가 돼요. 그 말인즉슨 테슬라 주가는 이 3분기 출고량 발표를 기다리면서 매크로 흐름에 따라 주가가 같이 움직일 걸로 보여진다. 좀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3분기 출고에 대해서 어느 정도 답안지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호재겠죠. 이런 부분들이 주가에 반영이 돼서 동시에 level up 될 수 있는 분기가 바로 2025년 3분기가 되어질 걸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하반기에 추가로 우리 AI라든지 옵티머스, FSD 이런 모멘텀도 굉장히 좀 또 줄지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환경 속에서 테슬라가 앞으로 어떤 움직임을 보일 것이냐, 이게 좀 중요한데요. 특히 월가에서 테슬라 성장률에, 그러니까 월가에서 애널리스트들이 지금 목표 주가를 하나 둘 올리고 있는데 이것과 별개로 테슬라 자체의 성장률에 대한 전망치가 조금씩 상향 수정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모두가 평균적으로 내년 1분기를 시작으로 테슬라 이 turnaround를 할 것이라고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내년 1분기 turnaround 얘기가 나오면 적어도 3개월, 2, 3개월 전부터 주가는 선 반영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부터 10월부터 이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 이제 좀 여러분들 하반기에 연말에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종목 중에 하나가 된 거고요. 정말로 여기서 크게 갈 수 있는 중요한 구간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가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크게 이 고점에서 박스권 내에 움직이고 있는데요. 점점 저점도 높여가고 고점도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지 헷갈리시거나 고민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기회 반드시 잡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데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누르는데 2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에 댓글란이 하나 있어요. 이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테슬라 목표 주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제가 아무리 테슬라 좋다고 얘기를 하지만 이 다수의 의견을 이것도 무시 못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 처음 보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이 댓글을 봤는데 테슬라 목표 주가가 굉장히 좋은 미래를 여러분들이 그리고 있다면 이걸 제 영상을 처음 보는 사람들도 아, 테슬라 전망이 굉장히 좋겠구나 하면서 이 매수 행렬에 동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수급을 더 좋게 선순환 구조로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댓글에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테슬라 목표가 한 번씩 남겨주셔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단기 500불, 뭐 장기 1000불, 뭐 어떤 가격이든 좋습니다. 남겨주시면서 영상 바로 출발해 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이 세력들의 포지션부터 좀 살펴보면요. 가장 중요한 건 일단 450달러입니다. 450불에 꽤나 많은 이 옵션 매물이 잡혀 있어가지고 지금 450달러를 한 방에 뚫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어제도 보시면은 이 450.98 이거를 돌파 시도를 했지만은 한 번에 뚫진 못했죠. 하지만 지난주부터 계속 돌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부터 이 옵션에서 450불에 이 많은 물량이 걸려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점을 점점 높여가는 것도 이걸 지금 try하는 물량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450불을 돌파를 해서 완전히 안착을 하느냐, 450 위에 안착을 하느냐가 핵심 변수고요. 이 옵션 투자자들은 이 콜과 풋 계약을 통해서 수급을 조정하는데 이 포지션의 힘이 단기 테슬라 본주의 주가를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옵션을 보면요. 또 430달러에 이 풋옵션이 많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또 이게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430달러의 풋옵션이 잡혀 있어서 이제는 테슬라 지지선이 430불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또 테슬라가 440불 부근에 있기 때문에 450에 또 콜이 걸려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450 위로 강하게 안착하면 매도 측이 위험을 줄이려고 이 테슬라 본주 현물을 추가로 매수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스퀴즈 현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요. 이는 콜옵션을 판 쪽이 주가 상승을 헤지하기 위해 실제 주식을 대량으로 사들이면서 상승세를 더 키우는 현상이에요. 따라서 450달러, 지금 강력한 벽인 450달러를 돌파를 한다면 460, 470까지도 추가 상승 여력이 열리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지난주부터 몇 번째 이 450달러 두드리러 이 벽을 깨려는 수급들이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 그 다음 450달러 다음에 잡혀있는 이 매물이 이제는 470불입니다. 여기에도 또 벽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450을 뚫고 위에서 안착을 한다면 잘 나오면 이 470까지도 바로 직행할 수 있는 상황이 형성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쨌든 프리장에 이 440에서 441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500달러라는 큰 벽을 가기 전에 470에 많은 물량들이 포착이 되고 있고 그거에 맞춰서 지금 옵션 이 매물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거기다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건 단기 얘기예요. 지금까지는 제가 단기 얘기를 드린 거고, 자, 장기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테슬라 960달러, 지금 현재 440달러인데요. 960달러에 여기에 베팅이 되어 있는 콜옵션의 액수가 무려 12.5 billion에 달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이게 11.8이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이 하락 구간에서 오히려 더 많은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거죠. 실제 고래들 같은 경우, 세력들 같은 경우 매수 포지션을 강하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이 960달러 당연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다가 베팅을 하겠죠. 12.5 billion을. 이게 한화로 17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960불 간다에 17조 원이 걸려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하죠? 제가 테슬라 주가가 좀 빠르게 올라가려면 뭐 옵티머스 이런 모멘텀 외에도 애널리스트 목표 주가 상향 리포트들이 계속 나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얼마 전에 이 웨드부시에서 테슬라 목표 주가를 500불에서 600불로 끌어올렸고요. 그 이후에 이 웨드부시에서 600불 목표 주가 찍은 이후에 증권사 세 곳에서 발표가 추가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좀 아쉽게도 특별히 상향 조정된 곳은 없었어요. 그래서 HSBC는 127달러, 굉장히 저평가돼 있죠. 그리고 벤치마크 같은 경우 475달러로 했고요. 그리고 바클레이 같은 경우 275달러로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 증권사 외에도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는 이 평균 목표 주가는 현재 335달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이라든지 증권사에서 테슬라 평균 목표치가 그러니까 500불에서 600불 간다라고 나온 이유로 변동이 지금 당장은 없기 때문에 자, 오늘 밤 테슬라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는 이 애널들 목표가 아니라 바로 이 매크로 지표가 오늘 밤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일자리 지표거든요. 그래서 이 매크로 이슈, 항상 테슬라는 이게 M7 종목이기 때문에 매크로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미국 노동부 구인 이직 보고서, 그래서 여기를 좀 확대를 해보면요. 이 지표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실 분들은 지금 영상 일시 정지하시고 이거 읽어보시면 되고, 저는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가 오늘 밤 여기 보시면은 9월 30일 밤 11시에 이게 나옵니다. 예측치 이렇게 되어 있죠. 예측치와 실제 차이가 많이 안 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밤 11시 발표가 되는데요. 이 일자리 지표죠. 일자리 지표가 약하게 나오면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국채금리와 달러가 하락해서 지수가 상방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 일자리 지표가 약하게 나오면 좋긴 하지만 금리 인하를 하기 때문에 너무 또 약하게 나오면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또 너무 약하게 나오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적당히 나와줘야 돼요. 반대로 이 지표가 실제 예측치보다 강하게 나와준다면 안 좋은 거죠. 국채금리와 달러가 상승을 하기 때문에 지수가 하방 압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이 매크로 이슈, 오늘 밤 이게 실제로는 약간 보합이거나 예측치와 보합 비슷하거나 약간은 약하게 나와주는 게 현재 테슬라 주가에는 가장 좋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10월 초에 3분기 출고량 이 발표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보시면요. 이 테슬라 3분기 출고량 바로 직전까지 이 월가에서 43만 대, 3분기 출고량을 43만 대로 컨센이 잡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43만 대라는 수치는 과연 어느 정도인가? 좀 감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이 43만 대라는 자료는요. 지난 분기 대비해서 약 13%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3분기에 뭐가 있죠? 우리 9월 달에 이 전기차 보조금이 철폐되잖아요. EV 크레딧이 삭제가 되면서 그러면은 이 보조금 줄 때 싹 땡겨야 되잖아요. 그럼 이 3분기에 다 몰릴까요? 안 몰릴까요? 몰리겠죠, 당연히. 그런데 이 몰리는 시점에 이 13%라는 성장률이 과연 합리적인가? 이걸 따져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2025년 1분기 대비해서 2025년 2분기는요, 38만 4천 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성장률이 얼마가 나왔냐면 14%의 성장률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EV 크레딧이 철폐가 되는데 3분기 성장률이 13%다? 오히려 1분기에서 2분기 간 거보다 더 적은 숫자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너무 월가에서, 월스트리트에서 너무 보수적으로 잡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테슬라의 성장률이 한참 높을 때는요. 지난 분기 대비해가지고 한참 높을 때는 많게는 20% 후반대에서 35%까지 올랐을 때가 있었고요. 그리고 심심찮게 15에서 18% 사이로 나올 때도 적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보조금이 EV 크레딧이 3분기에 사라지는데 다 긁어 쓸 거 아닙니까? 근데도 지난 분기 14% 대비해서 오히려 1%가 줄었다라는 거는 쉽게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이죠.
그래서 정리하면은 지금 23%라는 수치를 너무너무 보수적으로 잡았다라는 거고요. 심지어 애널리스트들이 뽑아낸 예측치 중에 이게 컨센서스 평균이 43만 대고요. 여기서 평균이니까 평균 이하도 있을 것이고 평균 이상도 있을 거잖아요. 여기서 가장 공격적인 숫자는 46만 대라는 겁니다. 그런데 46만 대도 솔직히 여전히 적은 숫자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뭘 의미하느냐? 컨센 대비해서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맨날 전교 1등 하던 애들이 갑자기 5등 하면은 제 시험 망했다가 되지만 맨날 전교 100등 하는 애가 갑자기 전교 10등 안에 들면은 서프라이즈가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컨센서스가 너무나도 낮게 잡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프라이즈가 나오기 쉬운 환경이고 이 서프라이즈가 나오게 된다면 43만 대보다 높게 나오게 된다면 테슬라 주가는 랠리가 쉽게 가능한 환경이 조성이 되게 된다. 게다가 지금 테슬라 자체 제가 옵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470불에 지금 다음 옵션이 많이 잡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3분기 출고량 숫자가 서프라이즈하게 찍힌다면 450불의 강력한 벽이 있지만 이 벽을 뚫고 나서 벽을 허물면 그 다음 목표가는 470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450불을 넘어서 470불까지 찍으러 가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 영상 하나만 좀 같이 볼게요. 옵티머스 영상이죠. 실제 이렇게 일을 하는 옵티머스 영상인데 이 영상은 곧 다가올 미래, 곧 현실이 됩니다. 자, 옵티머스가 지금 테슬라 자체 이 내부 공장에서 자재 취급부터 조립, 품질 검사까지 공장 내 대부분의 작업을 수행하고 있으며 그래서 이로 인해서 사람 대신에 얘네가 하는 거잖아요. 비용 절감, 처리량 증가, 사람보다 오히려 일을 더 얘네는 지치지 않으니까 처리량 증가라든지 그리고 가동 중단 시간 최소화를 통해서 이 테슬라 공장이 마진이 크게 개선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조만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테슬라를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제조업체로 만드는 바로 근본적인 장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옵티머스는 이 테슬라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 특히 여러분들 이 손 있잖아요. 로봇에서 이 손이 제일 중요합니다. 물론 이 머리에 해당하는 AI도 당연히 중요한데요. 이 손에 해당하는 사람 손처럼 만드는 이 관절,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손을, 이 테슬라 옵티머스 손은 사람 손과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모멘텀이 부각받기 시작하면 솔직히 테슬라 너도 나도 사고 싶어하는 이런 주식으로 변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거래량 일부 터지긴 했지만요. 최근에 이렇게 일부 터지긴 했지만 이 과정에서 이 일론 머스크의 250만 주 내부자 매수가 있었죠. 그것 외에는 지금 이 이동평균선 다 이하에 있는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앞으로 이런 이 이동평균선 이상의 폭발적인 거래량을 빵빵 터트리면서 주가 랠리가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매력적인 주식에 하방은 제한적이고 상방은 아주 크게 열려있는 이런 테슬라에 당연히 집중을 계속해서 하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옵션 벽들 하나 둘 깨면서 실제로 다 올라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테슬라 정보는요, 굉장히 차고 넘쳐요. 차고 넘칠 만큼 많습니다. 정보가 넘쳐난다라는 표현이 맞겠는데요. 하지만 이런 좋은 주식도, 테슬라처럼 좋은 주식도 내가 타점이라든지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손실이 날 수 있다라는 거죠. 얼마 전에 이날 장중에 마이너스 10% 가까이 털어버렸습니다. 이거를 몰랐던 사람들은 이게 급락을 하니까 손절하는 사람도 나왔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제대로 아는 사람들만 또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 왜 테슬라가 앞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런 거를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서 매매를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이번에 수익률이라든지 수익 가져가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좀 조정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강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영상 아래 댓글란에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도 더 좋은 테슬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